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에 합류하고 공동선대위원장으로서의 첫 일정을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성지 부산에서 시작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반문나 별일 없제 라는 짧은 인사로 이웃을 위하는 끈끈한 마음과 진한 사람 냄새를 느끼게 하는 부산은 민주화와 산업화를 동시에 달성한 대한민국 역사, 역사에서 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운 곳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수많은 피난민을 품어준 따뜻한 도시, 전쟁 후에 척박한 환경에서도 강한 생명력으로 경제발전을 이끌어낸 대한민국 해양수도 부산 시민 여러분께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러나 지금의 부산은 수도권 중심의 첨단 산업 발전으로부터 소외되고 노령화와 인구 감소로 활력을 잃어가고 있다는 걱정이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기득권 세력의 저항에도 불구하고 끝내 포기하지 않았던 국토의 균형 발전, 지방과 수도권이 상생하는 분권 발전의 꿈을 이제는 이루어가야 할 때입니다. 문재인 정부도 이명박근혜 정권에서 끊긴 균형 발전의 물길을 다시 잇고자 부산의 오랜 숙원이었던 가덕도 신공항과 동남권 미래비전인 부울경 메가시티를 현실화시켜가고 있습니다. 신공항과 메가시티의 성공은 부산과 동남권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전진기지, 명실상부한 해양수도로 성장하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부산의 미래를 위해 다음 정부의 역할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윤석열 후보는 갑자기 화끈하게 가덕도 신공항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피케이와 티케이의 분열과 다툼을 유도하며 신공항의 발목을 잡고 십수년의 시간을 허비하게 했던 책임이 어느 정당에 있는지는 누구보다 부산 시민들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노무현 대통령으로부터 문재인 대통령으로 이어진 균형발전과 분권 발전의 물길은 이제 세차게 흘러가야 합니다. 부산의 미래가 다시 기약 없이 늦춰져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후보가 단체장 시절부터 특유의 과감한 추진력으로 한결같이 지켜온 지방분권과 공정성장의 가치는 가덕도 신공항, 부울경 메가시티의 성공으로 이어져 대한민국 균형발전의 선도적인 모델이 될 것입니다. 제사 기 민주정부는 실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반드시 지역경제를 살리고 완성도 높은 자치분권을 실현할 것입니다. 부산의 발전, 부산의 미래를 과연 누구에게 맡겨야 할지는 분명합니다. 영혼 없는 공약으로 시민을 호도하는 실력 없는 후보를 준엄히 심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